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이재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원 여러분, 이재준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정자 1, 2, 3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도시미래위원회 소속 김동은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장안구에 위치한 수원의 명소 스타필드 앞 도로 위에 벌어진 어처구니 없는 일이 단순한 실수가 아닌 그 이상의 문제임을 지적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5월 27일 수많은 차량이 오가는 수원 스타필드 앞 장안구 대로의 중심에 광교 방향을 안내하는 표기가 새로 칠해지는 과정에 발음도 어려운 갓교로 잘못 표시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황당한 문구는 무려 2주 가까이 방치되었고 그동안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을 통해 확산되며 많은 시민들에게 충격과 실소를 안겨주었습니다. 단순한 오타로 넘기기에는 너무나 부끄럽고 무책임한 행정의 결과입니다. 도로 표기 작업은 공공의 안전과 편리성에 직결되는 중요한 업무입니다. 특히 도로의 문자와 표지판 등은 단순한 정보 전달 수단을 넘어 도시의 품격과 직결됩니다. 그런데도 많은 관광객과 시민이 이용하는 대로 위에 작업자의 실수는 물론 이를 점검하고 승인해야 할 행정까지 아무도 이 오류를 발견하지 못한 채 오랜 기간 노출되었다는 것은 관리감독 시스템에 심각한 허점이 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주말에 지나는데 내 정지가 왔다. 이렇게 시켜도 안 하겠다. 갓교 신도시 등 많은 시민들이 SNS를 통해 조롱 섞인 반응을 보였고 수원시 행정이 커뮤니티 내에 웃음 소재의 대상으로 전락한 현실이 진심으로 안타깝습니다. 작은 실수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확인과 검수 과정이 얼마나 부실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시공을 발주한 건설사, 작업을 맡은 협력업체, 그리고 이를 감독하고 관리해야 할 수원시 행정라인은 그동안 어디에 있었습니까? 외주업체의 단순한 작업에만 의존하고 내부의 모니터링과 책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도로공사, 표지 설치, 시설물 시공 등 우리는 이 모든 과정에 품질 관리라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지키고 있는지 자문합니다. 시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사업에서 행정의 기본 가치를 지키는 것은 공직자의 책무입니다. 이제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개선을 요구합니다. 도로 및 공공 표지판 등 시공 과정에 대한 전면적인 점검과 시스템 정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시공 후 검수 단계에서 다각적인 검토 체계를 도입해 유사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고 명확한 행정처분이 필요합니다. 계약 이행 성실성 문제를 삼아 재시공은 물론 손해배상까지 이루어지도록 관련 업체 교육, 관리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우리 수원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특례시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도로 표기 하나조차 걸러내지 못하는 도시가 어떻게 미래형 도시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시민의 눈높이에서 행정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작아 보이는 실수가 때로는 어렵게 쌓아온 도시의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수원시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보다 엄격한 기준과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며 앞으로 이런 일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선도적으로 행정 품질 향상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